짱중요한유형 고등수학 16쪽에 있는 12번 문제. 네, 12번 문제를 풀어볼 텐데 이 문제는 좀 그쵸, 어렵죠? 어렵고 풀이를 갔을 때도 되게 길었을 거고 어려운 문제가 맞아요. 어떻게 푸는지 잘 이제 집중을 해서 보셔야 돼요. 일단은 이 점을 A라고 둘 거고요. 여기서 작은 원의 중심을 O 다시, 그리고 이 원의 중심이랑 접선이랑 만나는 이 접점 표시하는 거, 여기를 T 다시 T라고 이렇게 둘게요. 여기는 반지름의 길이가 3이었고 여기는 반지름의 길이가 2였거든요. 그러면은 비례가 성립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도 2고 여기도 3이 될 거고요. 이 길이도 2고 이 길이도 3이 될 겁니다. 그러면은 식으로 쓰면은 이 5부터 A까지 길이를 5A, 네, 그리고 5 다시에서 A까지, 5 다시에서 A까지 길이가 이제 3대 2가 성립을 한다라는 거죠. 그럼 여기 5에서 A까지를 이 A좌표가 마이너스 A, 0이라고 치면은 이 길이는 A가 되겠죠. 그리고 여기서부터 5 다시에서 A까지 하는 거는 지금 4만큼 이동한 거기 때문에 A 빼기 4가 될 거고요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3대 2가 성립을 하기 때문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라고 하면 3A 빼기 12는 2A다. 그러면 넘어오면 A 빼기 12는 0이다. 즉 A가 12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 우리가 A 좌표라고 놨던 거, A 좌표라고 놓은 거는 뭐가 됩니까? 네, 마이너스 12, 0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직선을 보면은 직선이 이제 마이너스 12, 0을 지나가는 선이기 때문에 대입을 해볼게요. Y자리에 0 집어넣고 X자리에 마이너스 12 쓰면 마이너스 12m 더하기 n. 그래서 12m은 n이다. 그러니까 성립을 하겠죠. 요 식이 하나 성립을 하고요. 요 직선이 잘 보면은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는데 여기가 3인데 요 윗부분을 지나가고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이 원하고 직선하고는 이 y축에서 만난 부분이 조금 약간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3보다는 조금 더 큰 그런 값이 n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조금 잘 구해볼게요. 요 직선하고 보면은 원의 중심하고의 거리가 3이 되잖아요. 그 점의 중심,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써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. 일단은 n이 12m이라고 했기 때문에 저 직선 모양을 mx 빼기 y 더하기 n이 아니라 n자리에다가 12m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요 직선이랑 원의 중심 0,0이랑 하면은 뭐가 된다? 거리 3이 된다. 요거를 이용을 해볼게요. 자, 직선 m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1 하니까 제곱하면 1이겠죠. 여기 mx 빼기 y, x하고 y절 0, 0 대입하면은 0 빼기 0 더하기 12m 이거가 3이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m제곱 더하기 1, 12m이 3이 되는 거니까 분수로 나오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할 수 있다고 했었죠. 12m은 3, n제곱 더하기 1. 여기 3하고 12하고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4로 해서 쓸게요. 자, 그러면은 4m은 루트 m제곱 더하기 1이 되죠. 제곱하면은 16m제곱은 m제곱 더하기 1이 됩니다. 얘 넘어오면은 15m제곱이 1이 돼서 m제곱은 15분의 1이거든요. 근데 m이 지금 직선이 올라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기울기가 양수죠. 그래서 m이 기울기니까 양수, m은 15분의 루트 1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m값 구했으면은 여기 m자리에다가 대입해야 n값이 나오겠죠. N은 12m이라고 했기 때문에 12 곱하기 15분의 루트 15 하면은 3, 4, 12, 3, 5, 15 해서 5분의 4 루트 15가 되네요. N이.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20m, n을 구해볼게요. 20 곱하기 m자리에다가 15분의 루트 15 있었죠. 그 다음에 n자리에다가 5분의 4 루트 15가 있었어요. 이 15, 20 지워주면 여기 4가 되고요. 여기는 3 되고요. 그리고 3, 5, 15, 뭐 15 되죠? 4, 4, 16. 루트 15, 루트 15 있으니까 15 되고, 그래서 밑에 15, 위에 15 지워주면 16이 되네요. 20mn이 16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답은 16이라고 쓰면 되겠죠. 자, 여기서 써진 공식 제일 처음에 비례식을 해서 a 값을 구해냈고요. 그리고 점을 대입을 해서 n과 m의 그런 관계에 대해서 알아냈고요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을 해서 나머지 미지수 mn의 값을 구해냈습니다. 요거 써진 거를 다 알아야